할렐루야. 오늘 한국 기독교 지도자 협의회 또 신년 하례식에 모인 여러분들에게 성삼위 하나님의 은혜와 또 평강, 축복이 넘치시기를 소원합니다. 제가 어젯밤 새벽 두 시에 잠이 깨어 일어났는데 미국의 지인이 카톡을 하나 보내왔습니다. 그 카톡의 내용이 뭐냐 하니까 지난 토요일 날, 그러니까 일월 사일 날 미국의 플로리다 주의 마이애미에서 우리 복음적인 기독교 목사님들이 모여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을 위해서 기도하는 기도 모임이 있었습니다. 그 기도가 정말 은혜롭고 정말 감사했는데 그 트럼프 대통령이 그 말씀이 너무 또 은혜가 됐습니다. 미국도 좌파들이 엄청 많습니다. 우리만 그런 것이 아니라 미국에도 절반이 좌파입니다. 그 좌파 가운데는 정치권, 언론, 뭐, 뭐 교수들, 좌파들이 많은데 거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 미국이 성경적인 가치관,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런 가치관을 다시 세워야 위대한 국가가 된다. 그리고 좌파들이 헌법 일 조와 헌법 이 조를 망가뜨리려고 하는데 나는 기필코 헌법 일 조와 이 조를 지키고 그 다음에 이 낙태 문제에 대해서 어림없다. 누가 감히 그 낙태 문제를 얘기를 하느냐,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제가 여기까지 오면서 오늘 계속 묵상하는 그 말씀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이 마지막 말입니다. 이백오십 년 전 미국이 독립할 때 여러분 아십니까? 그것은 강단의 목사님들의 기도 때문에 미국이 민주화됐고 독립을 얻었습니다. 여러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. 아, 나는 너무 감격스러웠습니다. 이거 역시 그 한 사람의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여러분 새겨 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미국의 독립은 강단의 목사님들의 메시지로 말미암아 이루어졌다는 그 말을 제가 오늘 감동 있게 들었는데, 이제 우리 다 나이 들어서 우리 교단의 장로님들이나 그리고 목사님들이나 다 원로가 됐습니다. 원로가 됐으니 우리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 강단을 회복하고 이 땅에 주님의 그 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책임, 소명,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후배들에게 이끌어주고 격려하고 또 어, 관여하는 것이, 그리고 이 그릇된 풍조를 향해서 뜨겁게 시와 비를 말할 수 있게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 우리가 여기 와서 그냥 축하하고 밥 먹고 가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정말 우리가 마지막에 한마디 하고 가야 되지 않겠느냐. 나는 이것을 다시 생각을 해봅니다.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은 목사님들의 강단에서부터 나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.